안녕하십니까. 사범 임재영입니다. 대구 도장이 결국 철거를 하네요. 한국에서 아마 가장오래된 쿠도 도장인 것 같은데 여기는 조금 철거를 한다고 하니까 특별한 마음이 듭니다. 여러가지 사정으로 제가 대구에서 운영하던 극진 가라데 도장을 접고 운동 그만두기 전에 꼭 한번 배우고 싶었던 쿠도를 배우러 제가 일본으로 갔었습니다. 그때 다시는 운동을 직업으로 삼지 말고 취미로만 하자고 다짐도 하고 했었는데, 그렇게 일본에 가서 그냥 수련생으로 도장을 다닐 때 정말 즐거웠습니다. 일본에서 수련을 마무리하고 2010년 초 한국에 돌아와서 본가가 있는 부산에서 조용히 지내고 있는데 극진 때 수련하던 대구 제자들이 모여서 같이 운동하고 있다기에 저도 같이 하고 싶어서 대구에서 제자들과 만나 쿠도를 가르쳐 주면서 같이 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산에서 주중에 일하고 주말에 대구에 와서 같이 수련하는 생활이 1년 정도 이어지고, 갖지 말자던 다짐과는 반대로 내가 극진 때도 생전 처음 와본 대구에서 주말 동호회 하다가 도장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또 도장을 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인생이라는 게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죠. 누구나 인생의 고비라는 게 있는데 아마 그때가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당연히 주머니 사정도 매우 좋지 않았는데 동호회를 하다 보면 장소를 빌려주시는 분들의 사정상 여기저기 수련 장소를 옮겨 다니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자들에게도 미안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자리를 알아봤고 지금 대구 본부 자리를 찾아서 건물 주인분과 2달 정도 실랑이 벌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심리전과 설득 작업 끝에 어마어마하게 보증금과 달세를 깎고 깎아서 계약을 하고, 인테리어 할 돈이 없어서 도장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조금씩 돈 생기는 대로 건축 자재를 사고, 돈 없으면 잠시 쉬었다가 돈이 생기면 다시 자재를 사서 그 목수인 삼촌 도움을 받아서 이리저리 물어가며 한 땀 한 땀 수작업 했었습니다. 밤새 공사하다가 지쳐서 거기서 널빤지 깔아놓고 자고 눈 뜨면 다시 일하고 거기가 지하다 보니까 아주 밤낮도 모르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때 인생에서 가장 고민이 많던 시기였는데 역시 육체가 힘드니까 생각이 좀 덜 나더라고요. 그때 대구 도장 덕분에 인생의 고비를 쉽게 이겨낸 것도 있고 그때 뇌리에 깊은 깨달음이 생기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건물주가 그때 공사하던 걸 보고 굉장히 안 돼 보였는지 인테리어 작업 기간을 몇 달 늘려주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굉장히 감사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도와주러 온 수련생들의 노력과 저의 집착으로 생각보다 긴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도장을 완성하고 보니 뭔가 만들 때 고생했던 장소들을 바라보다 보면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불가능했던 것들을 해냈다는 생각도 들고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수련하는 여러 수련생들이 도와서 여러 사람의 노력과 애착이 묻어있는 만큼 잘 만든 곳도 좀 서툴게 만들어진 곳도 제자들과 함께 바라보면 아무래도 그때 생각이 나니까 같이 한참 웃으며 이야기했던 기억도 있고 저한테는 아주 그런 소중한 공간이었죠. 여기서 제 첫 쿠도 제자분들과 정말 많은 추억을 쌓았고 이후에 부산 총본부가 생기고 그때 대구 극진 시절부터 애제자였던 배성범 사범의 도움으로 부산과 대구를 오가며 수련생들을 지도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후에 부산 도장에 점점 집중하다 보니까 상황이 조금 여의치 않게 되고 현재 대구 서변동 동호회 이대권 강민우 사범까지 도와주면서 명맥을 유지했습니다. 근데 인생이란 게 참 각자의 상황과 흘러가는 시간이 있어 점점 어쩔 수 없게도 대구 도장문을 닫아야 하나 하고 고민하고 있던 순간에 지금의 양석현 사범이 결단을 하고 손을 내밀어줘서 양사범의 봉사로 대구 도장은 지금까지 쭉 이어올 수 있었습니다. 현재 대구 도장은 범어동으로 훨씬 좋은 곳으로 이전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이곳을 철거한다고 해서 한번 쭉 와서 둘러보니까 여기저기 서툰 솜씨로 만들어 놓은 도장에 수련생들이 써진 글귀도 남아있고 일본풍이라고 합니까? 고상한 척 나무를 여기저기 덧대어 만든 도장에 제가 우기고 우겨서 돈 많이 들어서 만든 복층 사무실이 보이는데 사실 별로 올라가 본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제가 힘든 시기여서 그런가 도저히 알 수 없는 내 취향의 미스테리함이 남아있는 고상한 도장의 저 천정벽지를 보니까 뭔가 짠한 게 더욱 철거가 망설여지네요. 현재 양사범이 자신의 제자들과 새 도장을 만든다고 내가 했던 그 고생들을 다시 하고 있는 걸 보니까 그 선생의 그 제자라는 생각도 들고, 사실 어디나 비슷하겠지만 프로의 지향점이 없는 아마추어 운동인 쿠도를 수련하는 것은 사실 배우는 기술보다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서 즐겁게 운동하고 교류하고 그 다음에 오랫동안 육체관계를 맺어가며 함께하는 가운데 생기는 인간 간의 신뢰, 좀 이런 부분들이 기술을 배우는 것보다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사실 무술이라는 게 서로의 신뢰관계가 없으면은 위험한 기술을 연습하는데 선뜻 몸을 내주기가 좀 힘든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운동하는 게 굉장히 기쁘죠. 도장이 그런 부분을 충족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이곳에서 수련했던 현재 수련을 하지 못하는 제자분들도 몇몇 분들이 한국 쿠도 연맹에 모여서 아직도 쿠도를 응원해주고 계신데, 이런 쿠도 식구들이 너무 고맙고 늙어가며 게을러지고 타락해가는 육체를 더욱 바르게 수련해 나가야겠다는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하고 더 좋은 도장에서 더 좋은 추억이 생기길 기대하며 다시 새로운 추억을 만들기 위해 저도 대구 도장에 자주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